안녕하세요. 크립토코어입니다. 자, 오늘 분석 시작하기 전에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좋아요 버튼 지금 바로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크립토코어는요. 24시간 안에 나온 전 세계 주요 암호화폐 뉴스들을 매일매일 엄선해서요. 그냥 전달만 하는 게 아니라 쉽고 또 깊이 있는 분석까지 곁들여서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좀 더 빠르게 여러분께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화려한 영상보다는 이 오디오 콘텐츠 중심으로 제작하고 있다는 점, 네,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저희 목소리가 좀 느리게 들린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설정에서 재생 속도를 1.2배나 1.5배 이렇게 좀 조절해서 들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주제, 바로 얼마 전에 발표된 미국 8월 소비자물가지수 CPI 결과입니다. 이게 또 연준의 금리 결정에 어떤 영향을 줄지, 그리고 제일 궁금하실 것 같은데 비트코인 가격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여기까지 아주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저희 CryptoCore 심층 분석 기사를 중심으로 하고요. 또 관련된 여러 해외 매체들 보도 내용까지 싹 다 모아서 핵심만 딱딱 짚어드릴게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이 복잡한 경제 지표들, 그리고 막 얽히고 설킨 시장 반응 속에서요. 가장 중요한 맥락이 뭔지, 또 앞으로 전망의 핵심 포인트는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께서 확실하게 딱 감 잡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자, 그럼 진짜 본격적으로 파헤쳐 볼까요? 우선 CPI 발표 딱 되고 나서 비트코인 가격 어땠습니까?
잠깐 뭐 11만 4,700달러 선까지 오르면서 8월 말 이후 최고치인가 싶었는데 금방 다시 11만 4천 달러 선으로 좀 내려왔어요. 그죠? 생각보다 그렇게 막 큰 움직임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시장 반응이 상당히 좀 뭐랄까 질서 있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말은 즉 시장이 이번 CPI 결과를 어느 정도는 다 예상을 하고 있었고 가격에 미리 반영을 하고 있었다. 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물론 그 발표 직후에 잠깐 올랐다가 다시 좀 내려온 이 움직임이 있잖아요. 이걸 두고 일부 분석가들은 whipsaw, 이거 아니냐 이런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해요.
아, whipsaw요. 그 단기적으로 막 흔드는 거.
그렇죠. 일부러 단기 상승 기대했던 그 롱 포지션들 한번 청산시키는 움직임. 약간 개미털기 같은 거죠. 실제로 그 트레이더 스큐라는 분이 언급한 것처럼 발표 직후에 한 2000 BTC 정도? 그 정도 매도 물량이 딱 나왔어요. 이게 또 이런 분석에 힘을 실어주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 중요한 점은 뭐냐면요. 시장 전체가 막 패닉에 빠지거나 아니면 막 과열되거나 이런 거 없이 전반적으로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해요.
Whipsaw 가능성이라. 네, 흥미로운 분석이네요.
그럼 그 물가지표 나온 거 좀 구체적으로 한번 보죠. 8월 CPI가 전년 대비 2.9% 상승. 이거 시장 예상치랑 정확히 같았죠. 6월, 7월에 이어서 계속 안정적인 흐름인데, 근데 또 이게 동시에 올해 1월 이후로는 가장 높은 수치라고 하니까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전히 가신 건 아니다. 뭐 이런 신호도 되는 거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변동성 큰 식품이랑 에너지를 뺀 그 근원 CPI 있잖아요. 그것도 전년 대비 3.1%, 그리고 전월 대비로는 0.3% 상승하면서 예상치에 딱 부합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좀 안심할 만한 부분이었죠. 그런데 한 가지가 좀 걸렸어요. 전월 대비 헤드라인 CPI 상승률. 이게 0.4%가 나왔는데 예상치는 0.3%였고 전월은 0.2%였거든요. 이걸 다 웃돈 거죠.
아, 그게 좀 높게 나왔군요.
네, 단기적으로 물가 상승 압력이 여전히 좀 있구나, 이걸 보여주는 수치라서 사실 이 부분 때문에 시장이 조금 불안해할 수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 부분이 저도 약간 마음에 걸렸는데, 그런데 또 시장은 오히려 금리 인하 기대감을 키웠단 말이죠? 아니, 왜 그랬을까요?
아, 바로 그겁니다. 같이 발표된 다른 데이터, 바로 노동시장 데이터 때문이었어요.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6만 3천 건으로 나왔는데요. 이게 시장 예상치가 23만 5천 건이었는데 이걸 훨씬 넘어선 거죠. 그리고 2021년 10월 이후로 가장 높은 수준이었어요.
와, 예상보다 엄청 많이 나왔네요.
네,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연준이 정책을 결정할 때 약간 좀 끈적하게 나오는 물가 지표보다는 이렇게 눈에 확 띄는 고용시장 둔화 신호, 여기에 더 무게를 둔다는 거예요. 실업률이 오른다는 건 경기 둔화의 아주 명백한 신호잖아요. 그러니까 연준 입장에서는 금리를 내려야 할 이유가 더 강력해지는 거죠.
아하, 결정적인 한방은 물가가 아니라 노동시장 지표였다.
그렇죠. 그래서 월간 물가 상승률이 예상보다 조금 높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어? 고용이 이렇게 식고 있다고? 그럼 연준이 금리 내릴 수밖에 없겠네. 이 기대감을 더 크게 반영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진짜 다음 주 9월 17일에 열리는 FOMC 회의에서 금리를 내릴 거다. 이런 예측이 거의 뭐 확실시되는 분위기예요. 예측 시장인 폴리마켓 보니까 25bp, 그러니까 0.25%포인트 내릴 가능성을 무려 88%로 보고 있더라고요. 심지어 50bp 확 내릴 가능성도 11%나 된다고 하고요.
네, CME 페드워치에서도 보면 연말까지 총 3번, 그러니까 75bp 정도 금리 인하를 거의 기정사실처럼 받아들이는 분위기죠.
이런 기대감 덕분인지 안전자산 선호 심리도 좀 약해져서 미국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4월 이후 처음으로 4% 아래로 떨어졌다고 하고요.
맞습니다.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요. 금리 인하는 결국 시중에 돈을 푸는 거잖아요. 유동성을 공급하고 달러 가치는 상대적으로 좀 약하게 만들고요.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처럼 특정 국가 통제에서 좀 벗어난 이런 비주권 자산들의 투자 매력도가 확 올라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죠. 유동성이 늘어나니까.
네. 특히 시장 참여자들은 2020년 3월 그 팬데믹 터졌을 때를 아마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그때 연준이 금리를 거의 제로 수준까지 파격적으로 내렸잖아요.
그러자 비트코인이 초반에 좀 혼란스러웠지만 결국 5천 달러 수준에서 2021년 말에는 6만 9천 달러까지 정말 역사적인 랠리를 펼쳤거든요.
와, 진짜 그때 생각나네요.
물론 뭐 지금은 그때보다는 기저 인플레이션 수준이 높다 이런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금리 인하하면 유동성 파티 열리고 그럼 자산 가격 오른다 이런 기대감이 시장에 딱 깔려 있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정말 2020년 그 강세장이 다시 떠오르는데요. 근데 모든 전문가들이 당장 막 상승 랠리가 시작될 거다 이렇게 보는 건 또 아닌 것 같아요. 단기 전망은 좀 엇갈리는 것 같던데요.
네, 맞아요. 단기적으로 보면 의견이 좀 분분합니다. 트레이더 젤레 같은 분들은 좀 낙관적인데요. 예상보다 낮게 나온 생산자 물가지수 PPI랑 또 예상에 딱 맞게 나온 CPI 이걸 보면서 인플레이션 걱정은 이제 크게 줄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시경제 불확실성이 좀 걷혔으니 이제 원래 가려던 길, 상승 추세를 다시 이어갈 거다 이런 분석이죠.
아, 이제 걱정 끝. 오를 일만 남았다. 이런 건가요?
네, 약간 그런 뉘앙스죠. 또 다른 트레이더 비트불, 이분은 기술적인 부분을 강조하는데 최근에 저항선이었던 11만 3,500달러 부근, 여기를 성공적으로 지지선으로 바꿨다. 이게 기술적으로 아주 중요한 신호라고 얘기해요. 사상 최고가 경신을 위한 발판이 이제 마련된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근데 반면에 좀 더 신중하게 봐야 한다. 이런 시각도 꽤 있죠.
네, 있습니다. 암호화폐 투자자 테드 필로우 같은 분은 과거 세 번의 CPI 발표 직후를 보면 비트코인이 평균 한 9% 정도 하락했었다. 이 패턴이 또 반복될 수 있다고 좀 경고하고 있어요.
아, 발표 후에 오히려 떨어졌었다고요?
네, 그런 패턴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 전에 한 10만 5천 달러에서 10만 7천 달러 사이 이 정도 지지 구간을 다시 한번 테스트하는 그런 조정이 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분석가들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트레이더 스큐 이분도 비슷하게 CPI 발표 같은 큰 이벤트를 이용해서 단기 롱 포지션을 한번 싹 정리하고 나서야 진짜 상승이 시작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런 시각 차이는 결국 긍정적인 거시 환경 변화에 대한 기대감하고 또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이나 과거 패턴에 대한 우려, 이 두 가지가 지금 같이 존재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단기적으로는 약간 흔들릴 수 있다 이런 얘기지만 그래도 중장기적인 방향성은 좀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더 많은 거죠. 특히 기술적 지표들이 막 그런 신호를 보낸다고요.
네네. 바로 그 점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단기적으로 약간의 노이즈가 있을 수 있어도 여러 기술적 지표들을 보면 중장기적으로는 강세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오, 여기가 진짜 흥미로워지는 지점인데요. 어떤 지표들이 좀 그렇게 좋게 나오고 있나요?
대표적으로 그 트레이더 비트불이 분석한 MACD 지표를 들 수 있습니다. MACD 아시죠? 이동평균선 이용해서 추세 강도랑 방향 보는 거요.
네네, 알죠.
지난 9월 5일에 이 MACD 선들이 아주 의미 있는 강세 교차, bullish crossover 이걸 만들었다고 해요. 이게 지난 4월 저점 찍은 이후로는 처음 나타난 강력한 매수 신호라는 건데요. 과거에 이런 패턴이 딱 나타났을 때는 비트코인이 한 달 안에 평균 40%나 급등하면서 새로운 고점을 만들었던 그런 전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 40% 급등이요? 그 패턴이 진짜라면 대단한데요? 그럼 차트 모양 자체도 좀 긍정적인가요?
네, 비트코인 가격이 지난 8월 중순부터 이렇게 쭉 이어져 오던 하락 추세 채널이 있었거든요. 그 채널의 위쪽 저항선을 성공적으로 뚫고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더 큰 규모로 봤을 때 상승 삼각형, ascending triangle 패턴, 이걸 만들고 있는 걸로 보여요. 이 패턴은 보통 상승 추세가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걸 의미하거든요.
아, 기술적으로도 상승 신호가 꽤 나오고 있군요.
그렇죠. 이런 기술적 분석들을 다 종합해보면 많은 분석가들이 단기 목표가로 일단 12만 달러 정도를 보고 있고요. 피남홀딩스의 니키타 스테파노프 같은 분석가들은 궁극적으로는 14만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14만 달러?
여기서 더 나아가서 그 비트와이즈의 맷 호건이나 아서 헤이즈 같은 유명 인사들은 뭐 20만 달러에서 25만 달러, 훨씬 공격적인 목표가를 제시하기도 하고요. 아주 장기적인 주간 차트로 보면 비트코인이 2011년 이후에 다섯 번째로 맞는 주요 강세 사이클, 그러니까 진짜 본격적인 포물선 상승 단계, 여기에 진입하고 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어요.
와.
물론 이런 아주 장기적인 전망은 연준이 실제로 금리를 얼마나 어떻게 내리느냐, 여기에 영향을 많이 받겠지만 어쨌든 기술적인 그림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와, 진짜 중장기적으로는 기대감이 확 커지는 그런 분석들이네요. 근데 이런 좋은 분위기가 비트코인에만 있는 건 아니죠. 다른 암호화폐, 알트코인 시장 쪽으로도 온기가 좀 퍼지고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그 점도 현재 시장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코인글래스에서 집계하는 지수가 있는데 알트코인 시즌 지수라고 부르거든요. 이게 100점 만점에 78점까지 올라왔어요. 이게 작년 말 이후로 가장 높은 수준인데 이 말은 즉 투자자들의 관심하고 자금이 비트코인 넘어서 다른 좀 유망해 보이는 알트코인들로 흘러들어가고 있다. 이런 중요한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서 그런가 요즘 알트코인들 움직임도 상당히 좋았잖아요. 솔라나는 220달러 넘어서면서 일주일 새 9% 넘게 올랐고, 도지코인은 미국에서 첫 도지 ETF 나온다는 소식 때문에 무려 15%나 급등했고요. 와.
네, 그렇죠.
그리고 현물ETF 시장 전반적으로 봐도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9월 10일 하루만 봐도 현물 비트코인 ETF에 7억 5,700만 달러, 현물 이더리움 ETF에도 1억 7천만 달러 넘게 순유입됐다고 해요. 기관이나 개인 투자자들 수요가 여전히 탄탄하다는 증거죠.
물론 뭐 가격 변동성이 커지면서 레버리지, 빚내서 투자했던 포지션 청산도 좀 있었어요. 지난 24시간 동안 한 2억 7,500만 달러 정도 규모였는데 이더리움이 한 9,200만 달러, 비트코인이 한 3,900만 달러 정도였네요.
그래도 전반적인 자금 흐름은 긍정적이군요.
네. 그리고 현재 이런 알트코인 강세에 대해서 칠리즈의 최고 전략 책임자 맥스 라비노비치라는 분이 좀 흥미로운 지적을 했어요. 지금 알트코인 오르는 거 이거 2024년 말에 유행했던 그 밈코인 열풍하고는 좀 다르다는 거예요.
아, 그때는 그냥 막 이유 없이 오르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별다른 이유 없이 그냥 막 급등락했었는데 이번에는 각 프로젝트들의 어떤 기술적인 발전이라든지 아니면 생태계 확장 같은 좀 더 근본적인 가치, 그러니까 펀더멘탈에 기반해서 오르는 거다. 이런 분석이죠. 자, 그럼 결국 이 모든 것들이 뭘 의미할까요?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유동성이 들어올 거라는 전망, 이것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자체의 어떤 기초 체력, 펀더멘탈이 강해지고 있고 또 투자자들의 관심이 특정 코인 하나에만 쏠리는 게 아니라 시장 전반으로 넓게 퍼지고 있다. 이걸 보여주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오늘 정말 알찬 내용들을 쭉 다뤄봤네요. 한번 정리를 해보면 8월 CPI가 예상치에 잘 나왔고 특히 고용 둔화 신호가 뚜렷하게 보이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확 높아졌다. 그리고 이것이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긍정적인 기대감을 불어넣고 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좀 흔들릴 수 있고 조정 가능성도 얘기가 나오지만 중장기적인 기술 지표들은 강세를 가리키고 있다. 게다가 이런 좋은 분위기가 알트코인 시장이나 ETF 시장으로까지 퍼지면서 시장 전반의 체력을 더 튼튼하게 만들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아주 정확한 요약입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 생각할 거리를 좀 던져드리고 싶어요. 지금 시장은 다음 주 FOMC에서 금리를 내릴 거라는 걸 거의 뭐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가격에 상당히 반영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만약에 연준이 시장 기대랑 다르게 금리를 동결한다거나 아니면 내리더라도 생각보다 좀 매파적인 메시지를 내놓는다면 그때 시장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아니면 또 반대로 이런 금리 인하라는 외부 호재 없이도 지금 비트코인 자체의 펀더멘털이나 기술적인 모멘텀만으로도 현재 상승 추세를 쭉 이어갈 수 있을 만큼 내재적인 힘이 충분하다고 보시나요? 이 시장의 기대치와 실제 정책 사이의 간극, 그리고 외부 요인과 자산 자체의 본질적인 가치 사이의 관계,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앞으로 시장을 보는 눈이 더욱 깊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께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저희 크립토코어는요, 24시간 안에 발표된 전 세계 주요 암호화폐 뉴스들을 매일매일 엄선해서 쉽지만 깊이 있는 분석과 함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는 채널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신속한 정보 전달을 위해 오디오 중심으로 제작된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앞으로도 이렇게 깊이 있고 유용한 암호화폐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얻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CRYPTOCORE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내일 또 새로운 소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